제가 보니까 여기 아내분도 만나시고요. 동생분은 그렇게 디스하고 있는 걸 아는지 모르겠어요. 알고 계세요?
아니, 모를 거예요.
<laughs> 알면 이거 남매간 큰일 나는데 제가 농담 삼아 한 얘기고요. 이렇게 그 관심 있는 분이 워낙 많잖아요. 그래서 네이버나 다음에 가면 딱 관심 있게 튜닝 이런 게 동호회 치면요 5만 개가 넘어요.
맞아요. 아, 5만 개나요?
맞아요, 맞아요.
예, 어떤 데는 뭐 10만 명 있는 회원이 있는 데도 있고요.
네.
그죠.
엄청나게 많은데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
네.
제가 동생분 의견 딱 맞춰드릴게요. SK엔카라고 이제 대표적인 사이트 있잖아요. 중고 사이트에서 설문조사를 했어요.
네.
너 도대체 왜 튜닝을 하냐 그랬더니요. 1번이 안전 때문에 한다는 거예요. 두 번째가 스피드 어쩌고 얘기하는데 다 말은 이렇게 하는 거죠.
어,
이거 여자친구랑 와이프 때문에 하는 건데 딱 보면 동생분들 물어보면 아, 안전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거든요. 그게 아니에요.
네. 간지.
다 간지, 다 쉽게 얘기해서 외양 멋있게 보려고 하는 거죠. 사실 보면은요.
그리고 막 고차원적인 서라운드
<laughs> 맞아요,
네.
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요.
맞아요. 사실 뭐 튜닝이요. 사실 여기 외모 튜닝도 그렇지만 일단 한번 손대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바꾸고 싶어져요.
네.
여기 바꾸니까 여기도 바꿔야 되고.
음.
그래서 <laughs> 튜닝 일단 시작하면 처음엔 100만 원, 200만 원이요.
예.
아유, 택도 없습니다. 오디오 시스템 바꾸려면 거의 전 재산 털어넣으신 분도 봤고요.
네.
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. 한 분이 이제 튜닝 하나씩 하나씩 하다가 아우, 짜증나는 거예요. 그래서 1억을 딱 모아서 튜닝하는 업체 가서 딱 놓고는 이걸로 더 이상 튜닝할 필요 없을 정도 바꿔주세요. 그랬더니 수리점 주인이 그러는 거예요. 1억이요? 택도 없습니다. <laughs> 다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.
어머, 끝이 없네요.
네.